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산 제품의 이십오 퍼센트 상호관세 부과를 재차 통보했습니다. 당초 구 일 예정이던 부과 시점을 팔월 일일로 한 달 유예했습니다. 미국은 관세 서한을 공식 발송하며 사실상 최후 통첩을 보낸 셈입니다. 대통령실은 급히 대책회의를 열고 조속한 한미 정상회담 추진에 나섰습니다. 정상회담 이전 합의 도출을 목표로 워싱턴과 긴밀히 접촉 중이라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십오 퍼센트 관세는 여전히 유효하며 시간만 벌었을 뿐 본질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실은 동맹 정신을 강조했지만 트럼프는 실리와 관세 카드를 내세웠습니다. 보복관세 경고까지 나왔음에도 정부의 대응은 지나치게 조심스러워 보입니다. 국익과 기업 피해 우려 커지는 상황에서 더는 명분 없는 양보는 안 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조선산업 협력 논의도 병행됐지만 관세 협상과 직접 연결되긴 어려워 보입니다. 트럼프는 한국 무역 장벽 철폐와 시장 개방을 협상의 핵심으로 삼고 있습니다. 협상 실패 시 상호관세 전면 부과에 방위비 압박까지 겹칠 가능성 큽니다. 팔월 일일은 사실상 최종 시한이자 이재명 정부 외교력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 한미회담 성사 여부에 따라 정권 외교의 향방도 갈릴 수 있습니다.